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BS 공감방송과 함께 진행하는 유혜선의 인문학살롱의 유혜선입니다. 아우, 매서운 겨울에 추운 한파가 닥쳐왔습니다. 이렇게 추운 겨울이 오면 이제 우리는 서서히 한 해를 마무리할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여러분 어떠십니까? 올 한 해 살림살이 대차 대조표는 잘 맞춰져 가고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정말 국내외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현실인데요. 이럴 때일수록 좀 앞을 잘 다듬어서 우리 다음 해를 또 미래를 설계하는데 꼼꼼히 따져봐야 할 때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근데 언제부터인가 우리는요, 이런 경영이라든지 회계라든지 뭐 대차 대조표라든지 이런 말에 대해서는 별로 친숙하지 않고 굉장히 거리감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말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우리 인생의 대차 대조표, 그래서 친절한 회계 선생님 아프로 파트너스의 이정원 대표님을 모시고 회계는 행복한 인생의 나침반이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오늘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대표님, 오늘 이렇게 추운 날씨에 이렇게 함께 자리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에게 간단하게 인사 말씀과 함께 소개 좀 해주시죠.
예, 안녕하세요. 아프로 파트너스의 이정원입니다.
네.
저는 대학교를 졸업하고 딱 만 30년 동안 기업에서 주로 회계에 관계되는 일을 했습니다. 또 그 직장인들의 로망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임원도 한 10년 했고요. 그 재무하고 기획 담당 임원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는 컨설팅 회사 대표를 맡아서 활동을 하고 기술평가사 자격 시험에 할 때 그 양성과정 교육에 그 회계를 강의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예,
우리 그 대표님께서는 기업에서 오랫동안 그 회계 임원을 지내셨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실무에도 밝으시고 또 이제 뭐 대학교나 학교에서 지금 이제 대학원에서 공부도 하시면서 그야말로 이론과 실무가 잘 그 겸비가 된 이런 그 완전한 그 회계 전문가라고 이렇게 할 수 있는데요.
예.
어때요? 회계 그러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우 딱딱하다, 아, 골치 아프다, 이렇게 생각하기가 쉽잖아요. 그래서 별로 친근하지 않다고 제가 처음에 소개를 드렸는데 우리 전문가이신 대표님은 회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쉽게 <laughs> 설명을 좀 해주셨으면
일반 사람들이 좀 다가가기 힘들고 하는 건 사실이죠.
네. 네네.
그래서 이렇게 정의를 해보겠습니다.
네.
자연과학이 언어가 있지 않습니까?
네네.
자연과학 언어는 수학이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수학. 네.
수학이고, 이제 우리 교수님 하시는 인문학 언어는 이제 말과 글이지 않습니까?
네, 인문학. 네네.
그리고 회계는 뭐냐면 이렇게 저는 이렇게 항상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우리나라 현대에 이렇게 풍족하게 인류를 아주 풍족하게 하는 큰 공헌이 있는 기업이, 예, 그 기업이 경영 활동을 하고 모든 활동, 뭐 생산 활동, 영업 활동, 뭐 판매 활동, 경영을 해서 경영 성과를 연말에 보여줍니다.
기업, 네. 네. 네, 네.
재무제표라는 걸 내서 이렇게 보여주는데 그 재무제표 만드는 것이 이제 회계거든요.
네, 네. 네, 네.
회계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 기업도 뭔가 의사소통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게 언어로 의사소통을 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 메커니즘이 회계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회계란 것은 기업의 언어입니다.
아, 기업의 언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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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회계를 통해서 경영진들과 고객들과 직원들이 서로 이렇게 소통을 하고 있다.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그거 참 명쾌하네요.
예,
기업의 언어가 회계다.
네.
아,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근데 우리 대표님은 이 회계를 굉장히 인문학적으로 접근을 하시더라고요.
<laughs> 예, 네, 네.
우리 방송이 인문학 살롱이기 때문에 제가 또 이제 그렇게 질문을 드릴 수도 있는데, 괴테 이야기를 하시면서 괴테는 우리가 이렇게 문학가로만 알고 있잖아요. 시나 이런 소설이나 이런 세계 당당한 문학가로만 알고 있는데 어떻게 괴테가 회계를 이야기를 했는지 그 부분에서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이제 루카 파치올리 조금 전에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이제 그 회계학 처음에 이게 체계하신 그 다음으로 한 200년 뒤인가 나이가 그런데 그 세기 이후에 이제 괴테라는 문학가가 그 세계 4대 시성 중에 한 분이었습니까?
네네. 네. 네.
이 양반이 회계 복식부기에 대해서 아주 극찬한 시를 썼다고 합니다.
네네. 아, 괴테가.
예.
네네.
인류가 뭐 발견한 최고의 그 어떤 발견이다, 발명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네. 네네.
영어로서는 뭐 one of the most beautiful discoveries of human spirit라고 이렇게 해서 아주 극찬을 했습니다.
와, 네네. 네.
그래서 저는 인문학 사람이 <laughs> 이게 그 실물 경제에 오래 일했던 사람이 그 교수님 하시는 인문학 사롱에 <laughs> 초청이 되니까 이게 뭐 인문학과 뭐 자본 경제는 이게 좀 이렇게 상반되는 것인데 어떻게 풀어갈 것인가 하면 제가 이제 차차 말씀드리겠지만 결국은 이 인문학이 근본이 되어서 이렇게 뭐 경제라든지 자본주의라든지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 네. 아, 보통 그렇게 생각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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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뭐 그 괴테도 문학가이지만은 아마 그렇게 이 회계 쪽에 대해서라든지 극찬을 하고 관심을 가졌던 걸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쵸. 뭐 모든 어떤 과목이나 어떤 학문은 다 파고 파고 들어가 보면은 그 밑에는 이제 다 인문학적인 어떤 이런 게 다 배경이 돼서 그렇게 한다고 할 수 있죠.
예. 네.
그러면 이제 정식적으로 회계는 언제부터 시작이 됐다고 말씀하실 수 있나요?
그냥 정식 기록, 그냥 이야기는 한 1만 년 전에 그 현재 이라크 지역이죠.
음, 네, 네네,
사마리아인들이 이 축축한 땅에 이제 그 나무 막대기로 자기 재산 상태를 이렇게 기록을 했다고 해요.
네. 음, 음, 네네,
그런데 이제 세계 최초로 했다고 한 것은 이제 1494년에 그 이탈리아의 그 수도승이자 이제 수학자인 루카 파치올리라는 사람이 베네치아 상인들이 이제 쓰는 장부를, 예, 베네치아 그 중세 시대 때 베네치아하고 지중해 상인들하고 이런 사람들이 이제 아마 그 물물 교환하고 무역을 하니까 아마 그쪽이 발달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 베네치아. 네네. 도시국가로 유명하죠. 예. 예, 예.
그 장부를 가지고 1494년 이제 최초로 부기, 회계학을 이제 자기가 만드는 것이 아니고 장부를 보고 이제 재정립을 했죠.
네.
수학적으로.
근데 그게 이제 최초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예, 예. 근데 이제 최근에는 이제 우리나라에서 <laughs> 그 이제 고려말하고 이제 이 조선시대 초기에 지금부터 이제 1494년 이태리에서 만들었다 그러는데 한 200년 전이죠.
네. 네네.
그러니까 그 조선 개국하기 전에 고려말부터 조선 초기에 송도하고 이제 개성 우리 상인들이 그 복식부기를 처음 회계학에 기초되는 복식부기를 처음 썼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네. 네네. 아, 우리나라에서도 개성상인들이 이제 그대로 복식부기를 썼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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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이제 세계적으로 그냥 인정을 받으려면은 다 자료를 다 정립을 하고 이제 학계에서 발표하고 이렇게 되면은 이제 그 아마 <laughs> 바뀌겠죠.
네. 아, 우리나라 개성상인이 했던 건 아직 인정은 못 받고 있네요.
그렇죠. 예, 예.
아, 그렇구나.
이제 우리나라에서 그런 활발히 이제 연구 활동은 하고 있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아마 좀 바뀌길 기대를 합니다.
네. 네.
저도.
저도 이제 기업에서 20년 동안 근무를 한 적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그 교육 담당이었기 때문에 HRD 교육 담당이었기 때문에 저는 교육 전문가다 이렇게만 생각을 하고 한 분야만 제가 고집을 했었는데 우리 이제 경영자분이 너가 임원이 되거나 CEO가 되려면은 이런 게 뭐 예를 들어서 경리부서라든지 회계부서를 경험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아우, 난 그런 거 필요 없다. <laughs> 나는 교육만 하겠다. 뭐 이게 스페셜리스트로 교육 전문가가 되겠다. 이렇게만 고집을 했었는데 우리 대표님 이야기를 들으니까 내가 그때 회계부서나 경리부서에 가서 조금 경험을 했다면 훨씬 더 폭넓은 교육을 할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들기는 합니다, 대표님. 네. 근데 우리 일반인들, 우리 일반 국민들이라든지 또 꼭 뭐 경리부서나 회계부서가 아니더라도 저처럼 이렇게 우매한 결정을 내리기가 쉽잖아요. 우리 일반 국민들도 알아야 되는 거죠. 왜 알아야 되는 거죠?
요즘 제가 이제 강의를 하다 보니까는 공학도 공과대 학생들도 회계를 이제 공부를 좀 하는 경향이 있고, 저는 참 그 잘하는 아주 좋은 방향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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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예, 제가 이제 대표님 말씀을 들으니까 그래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제 그 일반인들도 회계라는 게 이제 뭐 어렵고 이런 생각을, 물론 이제 깊이 들어가면 뭐 전문적으로 하려면 어렵겠지만, 그 우리들이 자동차 사용이나 휴대폰 사용하듯이 회계도 그렇게 우리가 생활의 필수 도구가 아마 돼야 될 것입니다.
네, 네. 네, 네.
왜냐하면은 전문적으로 일반인들이 안 하셔서 그렇지 다 그 일반 생활에 녹아 있습니다. 회계는 결국은 돈 흐름의 결과를 계산하는 거잖아요. 어떻게 중요한 돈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laughs> 안 할 수가 없군요.
네네네. 네.
이게.
안 할 수가 없죠.
예, 결국 돈의 흐름의 그 결과치를 다 이렇게 보고 그 흐름이 잘못되면은 문제, 이제 사람 인체에 비유하자면은 혈액이랑 마찬가지인데 혈이 막히면은 뭐 건강이 안 좋고 위험하게 되다듯이 가정도 그렇고 또 기업도 그렇고 그 돈의 흐름이라든지 어떻게 배분이 되고 운용을 원천을 어떻게 해서 운영을 어떻게 하면서 모든 게 회계 메커니즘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중요하다는 겁니다.
우리 살림살이의 가장 기본인데. 예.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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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제 대표님 말씀대로 우리가 뭐 전문적으로 깊게 알 필요는 없죠. 예를 들면 우리가 자동차나 핸드폰을 매일 사용을 하는데 그 전문 용어 기능에 대해서 다 모르잖아요. 그렇지만 우리 참 편리하게 사용을 하잖아요. 조금 알아도 대충 흐름만 알아도. 마찬가지로 우리 회계 부분도 대표님 말씀대로 전문 용어라든지 전문 지식이 아니다 하더라도 우리 일상생활에 뭐 자동차를 이렇게 잘 운행을 하고 핸드폰을 편리하게 사용하는 것처럼 회계를 그렇게 사용하려도 이 기본적인 어떤 흐름 정도는 이렇게 알아놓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또 이제 같이 말씀드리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그 주식 투자도 하시고 잘 아시고 계신다고 여러분 다 그게 회계 메커니즘 예 하거든요.
네. 하시는 사람들은 잘 알죠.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주식 투자만 <laughs> 그렇게 하고 이렇게 할 게 아니라 좀 회계 마인드를 가지고 어느 업체가 부실해지고 분식 회계를 했다 그러면은 그게 가만두면 자기가 주주이든지, 제가 최근에 대우조선 해양이라든지 한진해운 보세요.
네. 네. 맞아, 맞아. 예.
공적자금을 뭐 4조인가 얼마를 해서 기업을 살리나 그러면은 다 우리 국민 세금입니다. 그러면 일반인들은 그런 데 대해서는 들고 이야기를 해야 된다 이거예요.
어,
좀 이렇게 알면은 왜 우리 사회단체에서도 뭐 하면 잘 이야기를 많이 하더만 그런데 면에서는 우리 국민 혈세가 바로 투입되는 데에서는 좀 이 회계라는 것을 좀 알고 이야기를 좀 해줬으면 좋겠더라고요.
음. 친절한 회계 선생님이라고 제가 우리 이정원 대표님에게 말씀을 드렸듯이, 물론 뭐 기업에서도 이런 뭐 임원들이나 대상으로 교육도 하시겠지만, 우리 이정원 대표님은 아이들, 청소년들, 이런 아이들도 정말 친절하게 <laughs> 교육을 할 수 있는 이런 그 토양이 좀 돼야 될 것 같아요.
예.
우리가 학습 뭐 이런 교육 풍토 자체가 뭐 입시 위주라든지 뭐 1등을 위한 뭐 좋은 학교를 위한 뭐 파락군 이야기 <laughs> 이런 거에 우리가 어른들이 휩싸일 게 아니라 정말 아이들한테 이렇게 할 수 있는 이런 풍토가 우리 만들어지는데 우리 대표님이 좀 노력을 해주셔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예, 기회가 되면, 예.
선생님께서는 회계를 인생의 나침판에 비유를 하셨잖아요.
네.
이게 이제 인문학으로 이렇게 인생의 나침판에 비유하면서 인문학적으로 접근을 하고 계시는데, 회계와 인문학이라는 것은 어떤 또 연관관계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물론 회계 그러면 경제, 뭐 돈, 뭐 이렇게 생각이 되시겠지만, 네,
일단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죠. 이게 인생의 나침반 역할을 한다는 것은 이 회계를 보면은 그 본질을 이야기해 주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본질을 이제 예를 들면 이제 자기 자신을 기준합시다 하면은 그냥 뭐 자산 현재의 자기 위치는 이제 한쪽 변이 자기 위치가 있으면은 또 다른 한쪽 변에 자기를 낳아준 부모님이 내 스스로 태어나지는 못하니까 부모님이 저를 태어나게 해주시면 일단은 뭐 그 회계 경제용으로 투자를 한 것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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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렇죠, 예, 음, 음,
부모님께서 제가 이제 태어나게 하셨으니까 하고, 또 본인 스스로가 이렇게 자라지 못합니다. 누구한테 도움을 받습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예.
어릴 때 뭐 부모님 도움부터 해서 선생님 도움, 친구들, 뭐 고마운 이웃분들 도움을 받습니다. 그러면 내 현재 내 나라는 자산이 있으면은 한쪽 변에는 또 그분들한테 그 도움받은 빚이죠. 빚. 부채가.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차변과 대변처럼 이렇게 설명을 하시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뭐 차변 대변하면 요즘 사람들 잘 모르기 때문에 그 한쪽 변에 왼쪽 변, 한쪽 변 이렇게 변을 갈라서 근데 회계 복식부라는 게 한 개의 경제 거래도 이중으로 거래 계산 기록을 해서 이렇게 미스가 나지 않게끔 검증이 되게끔 하는 그런 메커니즘이, 그래서 괴테가 그렇게 극찬을 했다고 하는데, 그래서 그 나라를 나 자신을 생각하더라도 이렇게 본질을 이야기해 주는 거거든요.
<laughs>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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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기 자신을 부모한테 너무 많이 받은 누구 뭐 금수저 흙수저 하듯이 내 자신 현재가 모든 게 부모로 이루어졌으면 이것도 사실 문제가 되지 않습니까?
네, 네, 예, 네,
그러니까 내 현재 자신이 있는데 모든 게 부모가 다 해줬다.
네, 네, 네,
뭐 전혀 외부 사람 도움이 없이 그런 문제.
네,
그래서 본질을 이야기하는 거죠.
음,
예, 고마우신 분들한테 또 빚도 졌고, 그렇죠.
빚도 좋고, 예, 음,
그리고 또 내 스스로 해서 이루해 놓은 그 유보라는 게 이제 있습니다.
음, 음,
그럼 내 스스로가 차곡차곡 내 가치를 만들어서 한쪽 편에 그 쌓아둔 것도 있고.
음, 음, 네,
그래서 보면 저도 이제 그 회계를 오래 했지만 정말 보면 참 이게 아주 인생의 그 본질 그대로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지금 내 본질을 잘, 내 좌표를 잘 이야기를 해주니까 내가 어떻게 나아가야 되겠다든지. 그래서 이제 항상 보면은 내 현재의 좌표를 보고, 아까 처음에 그 조대 말씀하신 대차대조표 말씀, 인생의 대차 대조표 하시듯이 내 좌표, 본인 스스로의 좌표를 보고 나아갈 방향을 하면은 뭐 이렇게 실패가 없겠다 해서, 그래서 아마 나침반 역할을 한다고 저는.
예, 음, 대차대조표, 예, 음, 음, 네, 아, 그러니까 회계가 그 어떤 그 본질을 이야기한다 하는 하고 설명을 하신 부분에 있어서 우리 인문학이 그 나의 본질을 찾는 거잖아요. 내가 본질이 뭔가, 내가 뭐 예를 들어서 아까 부모님 말씀하셨는데 나는 누구이고 <laughs> 나는 어떻게 태어났고 나는 어떻게 살 것인가 하는 내 삶의 본질을 찾아가는 것이 인문학에 한다면 또 우리 대표님이 말씀하신 그런 어떤 그 대차 대조표에서 나의 어떤 그 삶의 방향, 본질을 찾아서 어떤 결정을 한다는 거에서는 인문학과 회계학이 같은 맥락이라고 저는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인문학과 회계는 어떻게 보면은 같은 맥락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수치로 표현된다는 게 조금 다르죠. 그러니까 인문학은 그냥 사유를 통해서 내가 이렇게 인지만 하면 되지만 회계는 그게 이제 명확하게 수치로 이렇게 표기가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조금 다르지만 결국은 어떤 파운데이션, 본질을 이해한다는 점에서는 막 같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부분 이렇게 교수님 제안을 받고 이렇게 실물 경제에 있었던 사람이 이걸 어떻게 연결할까 하면 이렇게 쭉 이렇게 제 나름대로 이렇게 항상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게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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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냐면은 루카 파촐리라는 사람이 그 회계 부기를 정립할 때 그 제자가 있었어요.
네, 네, 네.
수학 제자 레오나르도 다빈치.
네.
중세에서 하늘이 내려준 사람이라고 극찬을 받은 사람이 제자, 예, 예.
아, 루카 파치오의 제자가 다빈치라는 거죠.
레오나르도 다빈치, 예, 예.
레오나르도 다빈치. 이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우리가 잘 알고 있잖아요.
천재죠, 예, 예.
예.
그렇죠. 중세 시대 때, 그 르네상스 시대 때 천재죠.
네, 네, 네.
그분이 루카 파촐리 그분은 수학자예요.
어.
그 기하학 수학자예요.
아, 수학자인데.
수학자. 네, 네, 수학자.
그러니까 뭐 레오나르도 다빈치도 뭐 화가일 뿐만 아니라 수학자고 뭐 과학자고 뭐 천재죠.
네, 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지. 이제 그분한테
음,
제자죠. 제자인데 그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천재라니까 <laughs> 루카 파촐리도 아주 그 똑똑하신 분이에요.
음, 네,
그래서 그분이 이제 그림이 저는 뭐 두 가지만 그 최후의 만찬,
네,
그 모나리자 그 그림을 이제 보시면은 이분이 수학자고 기하학자이기 때문에 다 이 원근법을 사용했는 거예요.
네, 네. 음. 그렇죠. 예, 원근법에.
보면 최후의 만찬 그 그림을 보시면은 저 이제 예수님 뒤쪽에 이제 창문이 세 개 보여요.
그리고 소실점을 중심으로 해서, 예.
그렇죠. 예. 창문이 딱 있고 중간에 예수님이 계시고 또 벽면 보면은 네 칸씩이 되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아마 12제자의 어떤 그런 그룹을 지우지 않나.
음, 음,
그리고 이제 12제자가 있고 이렇게 그런 거 보면 원근법을 사용했다든지 삼각구도 사용했다든지 이게 보면은 뭐 예술에서도 그렇게 표현하지만 또 루카 파촐리 수학자 회계 쪽에서 이렇게 제자가 연관이 되고 그래서 이게 또 그 후세대 또 괴테도 그 아주 극찬을 했고 뭐 그런 게 해서 뭐 같은 맥락이지 않나 이렇게.
음, 음, 예, 예. 네, 네. 음, 아, 같은 맥락에서 이렇게 딱 이렇게 흐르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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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우, 회계를 또 이렇게 설명을 해주니까 우리가 뭐 지금 이 토크에서 어떻게 뭐 좌표를 놓고 숫자를 가지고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없는 부분인데 이렇게 그림을 통해서 또 이렇게 예술을 통해서 문학을 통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주니까 또 인문학적인 것 같기도 하고 훨씬 더 친근하고 재밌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제 뭐 기업의 후배들이나 또 우리 자라난 청소년들을 위해서 회계가 어렵지 않다 하는 것에 대해서 친절하게 많은 그 교육도 하시고 이런 활동을 하실 텐데 뭐 그래도 앞으로 미래의 계획이 계시다면? 네,
<laughs> 저는 <laughs> 이제 회계 어릴 때, 그 대학교 다닐 때 우리 교수님이 회계를 좀 하려면은 모든 사고를 회계에 묻혀서 살아야 된다 하길래 그때 어릴 때 순진한 마음에 저는 어릴 때 그림을 좋아하고 뭐 그런 소질이 있었는데 하여튼 뭐 상대를 가게 돼가지고 회계를 하다가 이렇게 그렇게 묻혀가지고 그러다가 이제 기업체에서도 뭐 회계 담당 임원도 하고 뭐 그렇게 흘렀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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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좀 어렵다고 생각할지 모르는데 좀 어디 저는 강의할 때마다 젊은 친구들한테 반드시 좀 공부를 전공은 안 하더라도 좀 하는 게 좋다.
아, 네, 네, 음, 음,
여러 가지로 뭐 조직을 운영하든지 뭐 기업체에 가든지 또 프로젝트를 엔지니어라도 프로젝트를 하면은 그 원가성이 어떻게 되는 건지 그걸 위해서 반드시 좀 해볼 필요가 있다.
음, 그렇죠. 예, 네, 네.
항상 권유를 하고 혹시 기회가 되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강의를 좀 많이 네.
강의도 하시고 뭐 이렇게 짧은 시간이기는 하지만 우리가 평소에 어렵게 생각하고 딱딱하게 생각하고 있던 경영이나 회계를 우리 아프로 파트너스의 이정원 대표님을 통해서 굉장히 친숙하고 재미있게 또 인문학적으로 이렇게 접근을 해주셔서 이제 연말도 다가오고 또 이제 우리 연말 인생의 대차 대조표도 맞춰봐야 할 이 시점에 회계가 훨씬 더 여러분들한테 친근하게 다가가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셨는데요. 혹시 뭐 맞춰 하지 못하신 말이 있다거나, 요 말은 내가 꼭 좀 빠뜨려서 요 말을 좀 첨가를 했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이 계시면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죠.
네, 두 가지 아까 이제 그 연관성 있는 이야기인데 그 이제 회계하고 경제 자본하고 인문학이 이제 동떨어진다 이야기를 저는 이제 하지 않고 그 자본이라든지 경제가 그 근본은 인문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게 또 이게 맥락이 다 있어요.
아, 네네. 네. 예, 예. 그렇죠.
이제
예.
그 경제학 자본주의에 대해서 처음으로 체계화시킨 사람이 아담 스미스.
아, 아담 스미스.
예.
네네. 예.
눈에 보이지 않는 손, 국부론을
네. 예, 예. 보이지 않는 손. 예, 예. 예.
1776년 국부론을 저술했습니다.
네네.
모든 사람들이 그 책이 그것만 이제 물론 대표작이니까 잘 알겠지만 사실 그 양반이 그 전에 1759년에 도덕감정론이라는 책을 먼저 첫 저술을 한 겁니다.
네. 네. 음. 아, 도덕감정론.
예.
네.
지금 국부론에 나오는 내용이 그 도덕감정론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이제 그 많이 이제 그 보고 했는 거죠.
음. 아, 아.
그대로 연관시켜서.
네.
이분이 그 원래는 그 철학 교수였죠. 수학, 논리학 교수, 철학 교수 했습니다.
아, 아담 스미스가. 예. 음, 음, 음.
그래서 도덕감정론의 그 내용을 보면은 그 이제 인간관계 행복에 대한 미덕이 뭐냐, 그 미덕이 뭐냐 하면은 이제 자기 자신과의 관련된 미덕이 있고 타인과 관련된 미덕이 있습니다.
네. 네네.
근데 자기 자신과의 관계된 미덕은 뭐냐 하면은 부를 축적하는 거다.
아, 예.
이러면은 이게 인문학하고 관계가 안 맞는 건데, 자, 부를 축적하는 것인데 어떻게 하느냐 조건이 있습니다.
아, 그렇죠. 예, 예, 예.
사리 분별력 있게 하라. 또 두 번째는 이제 타인한테 피해를 주지 말고 하라.
네. 네, 네.
다 인문학이라는 게 사람을 생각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렇게 하고 또 그 타인과 이제 관계된 미덕은 뭐냐면 정의, 예, 저스티스, 정의.
음, 어,
그 다음에 이제 자비와 배려를 베풀고 하라. 다 인간을 생각하는 거죠.
네. 인문학적인, 예.
그래서 일련의 이 흐름을 보면은 레오나르도 다빈치 그분이 루카 파촐리한테 제자인데 어떤 그 인문학적인 예술가 이렇게 되는 거하고, 또 아담 스미스 양반도 책을 자본주의의 어떤 그 체계적인 책을 썼는데 원래는 그 철학 교수였다.
네. 예, 예. 음, 네. 아,
그래서 우리가 보는 그 국부론에 보면은 전부 다 뭐 자본주의의 어떤 그런 이론만 적힌 것 같은데 실상은 보면은 철학적인 거, 인문주의, 인간을 생각하는 인본주의인 걸 먼저 그 철학이 다 담겨져 있습니다.
네, 네. 어, 아, 아, 네.
그러니까 도덕 감정론은 먼저 최근에 이제 그 제대로 번역돼서 책이 나와서 가지고 일반인들한테는 잘 좀 생소할 것 같은데 원래 국부론 전에 이제 도덕 감정론을 먼저 쓴 겁니다.
네, 네, 네. 아, 생소한, 저 처음 듣는 이야기거든. 네, 예.
그리고 저는 최근에인가 또 특정 기업 이야기를 해도 되겠습니까만 그 콜마, 한국 콜마의 이제 윤동원 회장님이 에세이 경영집을 썼는데 책 내용이 읽어보시면 정말 그 참 괜찮은 내용이 많습니다.
네, 네, 네. 예, 네. 음,
그 이론 같은 게 아니고 뭐 샐러리맨을 한다, 일반 사회생활을 한다 해도 읽어보면은 다 와닿는 말이 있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그 양반이 인문학이 경영으로 들어오다 하는 그 경영 에세이 책이 있습니다. 자, 쪼갠 책이.
아, 인문학의 경영으로 들어오다.
예, 예. 거기 보면은 이제 자기 직원들은 이래 주기적으로 인문학 책을 읽고 독후 감상록을 쓰고 그거는 이제 필수랍니다.
네, 네, 네.
회사에.
네, 네, 네.
그런 거 보면 참 이분이 그 사람들을 생각하고 또 직원들이 면접이라는 것은 저희들은 입사할 때만 생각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 분은 누가 퇴사를 하면 세 번 면접 본답니다. <laughs> 왜냐하면 이분, 이 친구가 왜 퇴사를 하면 앞으로 먹고 살 수 있을런지 걱정이 돼서 자기가 같이 일을 하던 사람인데 그래서 3번 면접을 해서 다시 그 철회시켜서 같이 일할 수도 있고 뭐 등등 이런 거 볼 때 이분이 그 어떤 인문학적인 게 경영자이면서도 아주 인문학적으로 생각을 많이 하시고 공부도 많이 하신 분이고 또 자기는 지금 이제 은퇴를 하면은 책을 쓰고 책을 수집해서 모으고 나무를 심고 하는 그런 플랜도 있으시고 그 최근에 제가 경영하신 분들이 다 이렇게 너무 자본적인 그런 인문학하고 동떨어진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는 걸 이 기회를 빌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아, 역시 다르시네요. 네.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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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아, 네. 아주 뭐 마지막에 좋은 이야기들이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인문학이 경영으로 들어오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인문학이 경영으로 들어온 것은 정말 최근의 이야기고 결국은 경영이 인문학에서 나왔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최고의 세계적인 경제학자라고 생각하고 있던 아담 스미스가 도덕 경영론을 쓴 철학자라고 하네요. 우리 오늘 이정원 대표님을 통해서 많은 회계에 대한 경영에 대한 이런 어떤 인문학적 접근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오늘 이 방송을 보시고 경영과 인문학은 별개가 아니다, 하나다라는 생각을 가지시면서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